안녕하십니까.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MK스포츠 이정원 기사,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백이십사억 유격수와 잠실 빅보이 없지만 엘지 팬들이 웃는 이유, 구십칠 순위 신데렐라와 이십삼 세 보물이 있기에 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오지환도 이재원도 없지만 엘지 팬들은 문성주와 문보경을 보며 웃습니다. 염경엽 감독이 지휘하는 엘지 트윈스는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공이삼 신한은행 쏠 케이비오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홈 개막 시리즈 삼 연전에서 모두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엘지는 현재 육 승 이 패, 선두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승차 없는 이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엘지는 완전한 전력이 아닙니다. 마운드에는 백오십육 킬로미터 파이어볼러 마무리 고우석이 부상으로 빠져 있습니다. 타선은 팀의 캡틴 오지환을 비롯해 잠실 빅보이 이재원, 김주성 등이 일 군에서 제외됐습니다. 오스틴 딘 역시 뒤꿈치 통증으로 최근 두 경기는 대타로 경기 감각을 조율했습니다. 그렇지만 엘지는 잘 나가고 있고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사 연승입니다. 그래서 엘지 팬들은 웃습니다. 이들이 웃을 수 있는 이유 바로 이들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제는 유망주가 아닌 팀의 핵심 전력으로 점점 자리를 잡고 있는 문성주와 문보경 때문입니다. 문성주와 문보경 모두 지난 시즌 데뷔 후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먼저 문보경은 백이십육 경기에 나서 타율 삼 할 일 푼 오 리, 백이십팔 안타 구 홈런, 오십육 타점 오십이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엘지의 주전 삼 루수로 발돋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종료 후에는 억대 연봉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엘지 신데렐라 별명을 갖고 있는 구십칠 순위 출신 문성주는 백육 경기 타율 삼 할 삼 리, 구십구 안타 육 홈런 사십일 타점 오십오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주전급 백업으로 활약한 그는 시즌 막판에 부진이 아쉬웠을 뿐 그 기간을 제외하면 알토란 활약을 펼치며 타선에 힘을 줬습니다. 올 시즌 김현수, 박해민, 오스틴, 홍창기와 함께 엘지 외야의 한자리를 맡을 예정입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두 선수의 활약은 눈부십니다. 두 선수 모두 팀이 치른 여덟 경기에 모두 나섰습니다. 문성주는 타율 사 할 일 푼 사 리, 십이 안타 이 타점, 육 득점 이 득점, 육 볼넷, 오피에스 영 점 구육일을 기록 중입니다. 타율 오 위, 최다 안타 이 위, 출루율 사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보경도 타율 삼 할 칠 푼 구 리, 십일 안타 사 타점 사 득점 삼 볼넷, 오피에스 영 점 팔공삼을 기록 중입니다. 타율 십 위, 최다 안타 공동 삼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활약은 구 일에도 빛났습니다. 나란히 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십 회 말이 백미였습니다. 문보경이 십 회 말 이 사 일, 이 루에서 일 루수 방면으로 타구를 날렸습니다. 문보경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일 루로 전력 질주했고 살았습니다. 문성주는 이 루에서 삼 루를 돌아 홈을 쇄도하며 팀의 결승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문보경은 결승타, 문성주는 결승 득점, 두 선수가 팀의 사 연승을 이끈 것입니다. 물론 아직 시즌 초반입니다. 지금의 페이스가 시즌 내내 이어질 거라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장과 거포가 빠진 상황에서 이렇게 든든한 활약을 펼쳐준다면 어떤 엘지 팬들이 이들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문보경은 다같이 하나의 마음으로 뭉치고 있다. 개인이 잘한다기보다 팀이 잘하는 방향으로 가려 한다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오지환과 이재원이 없지만 엘지 팬들이 웃을 수 있는 이유, 문성주와 문보경의 존재 덕분입니다. 저도 엘지 팬이잖아요. 어제도 이 경기 중계로 봤는데 와, 진짜 미쳤어. 하, 같은 문씨가 아, 이렇게 또 음, 맹활약을. 음, 지난해에도 잘했는데 올해는 아마 두 선수들 진짜 커리어 하이를 찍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 진짜 드네요. 어. 하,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음, 이 두 젊은 친구들이 음, 엘지의 시즌 초반에 이끌어가는 모습, 이러니까 엘지가 우승 후보라는 소리를 듣죠. 음, 너무 좋아. 우리 엘지 팬들 다들 모이세요. 지금까지 김아나였습니다.